이번 제품은 베이스어스 공기 펌프요. 듀얼 실린더 모터라 그런지 바람 넣는 거 엄청 빠른겨. 4분 30초 만에 펑크난 타이어도 빵빵하게 만들어준다니께. 퀵 커플링 노즐이라 꽂고 돌리기만 하면 되니께 완전 쉽고, 크기도 조금해서 차에 싣고 댕기기도 좋고, 반투명 케이스는 또 얼마나 멋있게요. 압력 설정하면 알아서 멈추고 AI 칩이 공기압도 기가 막히게 잰디야. EC2 커넥터라 안전하고 과부하 걱정도 없고 3m 코드라 SUV나 덩치 큰 차도 네 바퀴 다 닿을겨. 밤에도 쓸 수 있는 비상등도 있고 방열판도 빵빵해서 오래오래 쓸 수 있겠어. 노즐 여러 개의 튼튼한 튜브, 손잡이 끈까지 챙겨주니 완전 혜자 아니겠어? 이제 바람 빠진 타이어 때문에 걱정 말고 요걸로 빵빵하게 댕겨보는겨. 이번 제품은 네이처 하이크 그릴 스탠드요. 이거 하나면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 제대로 할 수 있다니께. 3단 높이 조절이 돼서 서서도 굽고 테이블에 올려놓고도 굽고 아주 편리하잖요. 1초 만에 쫙 펴지고 접히니께 휴대하기도 얼마나 좋겠어. 세척도 간편해서 물로 쓱 헹궈주면 끝이요. 5명에서 10명까지 쓸 수 있으니까 가족끼리나 친구들이랑 다 같이 쓰기 딱 좋고, 접었을 때는 쏙 들어가서 보관하기도 좋냐. 불도 활활 잘 붙었고 숯 넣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 이거 하나면 캠핑 가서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요. 이번 제품은 베이스어스 자석 거치대요. 아이폰 12부터 16 프로 맥스까지 싹 다 쓸 수 있는디 15W 무선 충전이라 충전 속도도 아주 그냥 번개같이 잽싸다니께. NO12 네오디뮴 자석이라 자석 힘이 얼마나 센지 모르는겨. 1.8km까지 거뜬히 버틴다니께 험한 길에서도 끄떡없는겨. 숨쉬는 링 표시등은 덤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얼마나 이쁜지 눈이 부셔. 삐걱거림 없이 폰이 찰싹 달라붙어 있는디 운전하다 신경 쓰일 일도 없는겨. 메모리 어닐링 알루미늄 합금이라 튼튼한 건 두말하면 잔소리고 원하는 각도로 맘대로 꺾어 쓸 수 있는 건 말해 뭐야. 한 손으로 척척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으니 운전 중에 전화 받기도 내비 보기도 얼마나 편하겠어. 설치도 얼마나 쉽겠어. 콧구멍에 콩 박듯이 통풍구든 대시보드든 붙이고 싶은 데다 맘대로 붙여보는겨. 피부에 닿아도 보들보들 좋은 TPR 소재라 폰에 흠집 날 걱정은 털끝만큼도 없는겨. 차 안에서 폰 충전할 때 이만한 거 없을 거요. 아주 그냥 뽕을 뽑는다니께 하나쯤 장만해두면 아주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구먼. 이 녀석은 네이처하이크 야외 캠핑 선반이라는 놈인디 펼치면 크기가 60, 46, 85cm로 알루미늄 합금의 옥스포드 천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니 아주 안정적인 것이요. 무게도 6.5kg밖에 안 돼서 들고 다니기에도 편할 거요. 하중 용량이 30kg나 돼서 두 사람이 동시에 앉아도 끄떡없어. 이놈은 6063 우주 등급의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졌고 삼각형 구조라 안전하고 튼튼하게 설계된 거요. 찢어짐 방지 원단이라 통기성도 좋고 편안한데 침대 위에 날카로운 물건은 올리지 말아야 되는겨. 그것만 주의하면 오래 쓸 수 있는 튼튼한 테이블이요. 캠핑 갈 때 이 테이블 하나면 자리가 아주 든든할 것이요. 이 녀석은 이말렌트 BL50 dual 광원 EDC 손전등이라는 물건인디 대단냐? 크리 XHP 50.3 LED랑 365나노미터 자외선 LED가 장착돼 있어서 최대 3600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는데 빛이 428m까지 나가거든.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도 멀리까지 환하게 비춰주는 것이요. 또 이놈의 자외선 LED는 698mW나 되는디 이걸로 눈에 안 보이는 것들까지 확인할 수 있는겨. 위조지폐 확인이나 형광 광물, 곤충 식별 같은 걸 쉽게 할 수 있지. 호텔 방 청결 상태도 확인할 수 있는 등 아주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손전등이요. 특히 이 손전등은 그냥 밝기만 좋은 게 아니고 OLED 디스플레이도 달려있어서 배터리 상태나 밝기, 사용시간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겨. 158g밖에 안 되는 가벼운 무게라서 야외 활동에도 딱 좋은 동반자지. 또한 Type-C 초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금방 충전되고 최대 5만 시간의 수명을 자랑하는데 내구성도 아주 뛰어나. 항공기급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아주 튼튼하고 방수도 IPX8 등급이라 물속에서도 쓸 수 있는겨. 이 녀석은 카시트 gap filler 컵홀더라는 물건이요. 그냥 컵 홀더만 있는 게 아니고 LED 표시등이 들어가서 7가지 색상이랑 8가지 모드로 바꿀 수 있는겨. 밤 되면 색이 변하면서 주변을 로맨틱하게 밝혀줘서 마치 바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요. 게다가 USB 고속 충전기까지 달려있어서 아이폰이나 삼성 같은 기기도 한 번에 두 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충전 속도도 빠르니까 운전 중에도 전혀 문제없지. 색상이나 모드는 맘대로 조절할 수 있는디 USB 잭 중간에 켜기 끄기 버튼이 있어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LED strip도 달려있어서 밤에 물건 찾기 쉽게 해주면서도 운전 시야에는 방해가 안 되는겨. 마지막으로 대량 저장 공간 덕분에 휴대폰이나 음료, 선글라스 같은 것들을 보관할 수 있고 덕분에 차 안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고 작은 물건 떨어질 걱정도 없는겨. 아참, 뭐 잊은 거 없는겨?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면 좋잖여. 이 녀석은 다기능 휴대용 캠핑 조명이라는 물건이요. 단순한 손전등뿐만 아니라 텐트 조명이나 작업 조명으로도 쓸 수 있는 다재다능한 녀석이지. 야외에서 캠핑이나 하이킹할 때 아주 유용한 물건이요. 이놈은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성이 아주 좋아서 가볍고 컴팩트하게 접혀서 배낭이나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딱 좋을 것이요. 소재도 아주 튼튼냐? 고품질 ABS 소재로 만들어져서 야외에서 쓰는 동안에도 웬만한 충격이나 마모에 강하게 버티는 녀석이요. 그래서 오래 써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이요. 캠핑하면서 뭘 좀 하다 보면 도구들이 망가지기도 쉬운데 이건 그럴 염려가 없는겨. 다양한 조명 옵션도 지원해서 상황에 따라 조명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디 텐트 안에서 부드럽게 빛을 밝히거나 야외에서 작업할 때는 좀 더 강한 빛을 쓸 수 있는 것이요. 게다가 밝고 오래가는 배터리 덕분에 긴 시간 동안도 끄떡없고 낮은 조명에서도 선명하게 작업할 수 있는겨. 이번 제품은 딜라이프 자동차 인버터요. 12V 차에서 220V 가정용 전기 맘대로 갖다 쓰게 해주는 거니께 차박이나 캠핑 댕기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껌뻑 죽는 꿀템이지. 요즘 세상에 차에서 뭐 충전할 일 얼마나 많어? 폰이야 당연하고 노트북, 태블릿, 심지어 드론까지 배터리 걱정 싹 없애준다니께 200W까지 넉넉하게 힘을 쓴다고 하니께 웬만한 전자제품은 다 꼽아 쓸 수 있는겨. 200W 아래 220V 쓰는 AC 제품들은 거의 다 된다고 봐요. 차에서 전기밥솥으로 밥 짓고 뜨끈하게 커피포트로 물 끓여서 컵라면 하나 딱 끓여 먹으면 여기가 바로 금강산이고 지상낙원이지 뭐요. 아침에 늦잠 자고 일어나서 토스트 굽고 계란 후라이 하나 딱 붙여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어도 꿀맛이고, 캠핑이나 차박 갈 때 진짜 요긴하고 차에서 잠깐 짬내서 급하게 노트북 켜고 간단하게 업무 볼 때도 아주 딱이요. 콘센트 꼽는데 두 개나 되고 USB 포트도 넉넉하게 챙겨줘서 여러 기기 동시 충전은 걱정 끝. 퀵차지 3.0, PD 고속 충전까지 되니께 폰 충전도 엄청 빠르겠지? 안전 기능도 든든요. 과전압, 과부하, 과열, 단락 보호 다 되고 냉각팬도 조용하니 발열 걱정 없고, 전원 케이블이 60cm라 차 안에서 요리조리 쓰기 딱 좋고 배터리 전압 LCD 화면에 딱 보여주니까 배터리 방전될까 걱정도 싹 떨어준대야. EU 플러그, 미국 플러그, AUS 플러그, 일본 플러그, 한국 플러그까지 여러 나라 플러그 다 지원해서 해외여행 가서도 돼지코 없이 바로 쓸 수 있는디 24V 차는 절대 안 되고 퓨즈 20A 꼭 확인해야 해요. ABS PC 튼튼한 재질이라 오래 쓸 수 있겠어. 차에서 전기 쓸 일 많은 사람 꼭 쟁여놔야 해요. 캠핑 차박 장거리 운전할 때 강추요. 근데 뭐 잊은 거 없는겨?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눌러주면 힘이 팍팍 날 텐디 말이요. 이번 제품은 로지텍 K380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요. 무선 블루투스라 겁나 편한디 78키라 딱 필요한 것만 있고 membrane 방식이라 키감도 괜찮을 거요. 여러 장치에 척척 붙고 쬐깐하니 휴대하기 딱 좋구먼. 블루투스 연결 쉽고 여러 시스템에서 쓸 수 있다. triple A 배터리 2개로 2년 동안 쓸 수 있고 로지텍 제품이라 튼튼할 거요. 사무실, 태블릿, 아이패드에 딱 하나쯤 있으면 쓸 데 많을 거요. 이번 제품은 모비가든 캠핑 블랙 코팅 타프요. 햇볕 쨍쨍한 날에도 걱정 없고 갑자기 비가 쏟아져도 끄떡없디야. 자외선 차단에 방수까지 되니까 완전 좋지 않겠어? 넓기도 엄청 넓어서 열댓 명은 거뜬히 들어가겠어. 블랙 코팅이 돼서 시원하고 그늘도 톡톡히 져준다니까 여름 캠핑에 딱이요. 폴대도 튼튼하고 설치도 쉽다니까 초보 캠퍼도 걱정 없이 써보는겨. 수납도 조그맣게 돼서 들고 댕기기도 편하고 캠핑은 물론이고 피크닉이나 낚시 갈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요. 하나 장만해 놓으면 다가오는 여름 내내 아주 뽕을 뽑을 것 같아. 이번 제품은 포코코 갤럭시 프로젝터요. 방구석을 순식간에 별천지로 만들어주는 신통방통한 물건이라니께. 진짜 밤하늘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서 얼마나 예쁜지 몰라. 별, 성운, 은하수를 방 안에서 맘껏 볼 수 있다니 신기하지 않요? 낭만적인 분위기 내는 데는 요만한 게 없을 거요. 특별한 날 분위기 잡을 때 딱이고 혼자 조용히 힐링하고 싶을 때도 최고요. 잠 안 올 때 은은하게 틀어놓으면 잠도 스르르 올 것 같고 명상하거나 스트레스 풀 때도 아주 그만이잖요. 진짜 우주사진을 사용해서 그런지 리얼함이 남다른겨. 에너지 효율도 좋아서 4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니 걱정도. 30도 회전 기능으로 원하는 각도로 조절도 되고 넓은 렌즈 덕분에 방 전체에 별빛이 촤르르 퍼지는겨. 다이아몬드 스타랑 웨스털룬드의 디스크까지 덤으로 주니 완전 혜자 아니고서. 재활용 ABS랑 PC로 만들어서 환경까지 생각했다니 더 마음에 드는겨. 선물용으로도 아주 훌륭하고 특히 아이들 있는 집에는 최고의 선물이 될 거요. 아이들은 얼마나 좋아하겠어? 밤하늘 보면서 별자리 이야기도 해주고 우주 탐험 얘기도 해주면 상상력이 막 샘솟을 거 아니요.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간 듯 신기하고 재밌을 거고 매일 밤 꿈결 같은 우주를 선물해보는 건 어때요? 요거 하나면 평범한 방도 특별한 공간으로 변신하는 거 시간 문제요. 불멍 대신 별멍 때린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구만. 밤마다 딴 세상에 온 듯한 기분 느낄 수 있고 켜놓고 가만히 보고 있으면 잡생각도 싹 사라지는 것 같아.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하는 것이 밤에는 은은한 조명 역할까지 하니까 분위기가 아주 그냥 끝내주는겨. 친구들 집에 놀러오면 다들 탐낼 것 같은디? 어디서 샀냐고 분명 물어볼 거요. 그만큼 특별하고 예쁘다는 거 아니고서. 가격도 착하니 부담 없이 선물하기도 좋고 집들이 선물이나 생일 선물로 주면 센스 있다는 소리 들을 거요. 밤하늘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템이니까 고민은 이제 그만하는 거요. 이번 제품은 조그맣고 귀여운 미니 밥솥이요. 좁은 주방 좁은 데 놔둬도 자리 차지 안 하고 쏙 들어가고 혼자 사는 학생이나 바쁜 직장인, 알콩달콩 신혼부부처럼 둘이서 밥 먹기 딱 좋은 사이즈요. 쌀 두 그릇 정도는 아주 그냥 뚝딱 밥이 된다니까. 스마트 모델은 예약 기능도 있어서 아침에 쌀 넣어놓고 예약 걸어놓으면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따끈한 밥이 딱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요. 기계 모델은 예약 기능은 없지만 가격도 착하고 간단하게 밥만 딱 해먹기 좋아. 220V 전압에 200W 전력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고 용량은 1.2리터요. 크기도 아담해서 18cm에 20cm 정도밖에 안 되는겨. 타입 1은 스마트 밥솥이랑 EU 플러그, 타입 2는 기계식 밥솥이랑 유니버설 유로 플러그 들어있으니까 잘 보고 골라야 해요. 밥솥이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것이 밥맛은 얼마나 찰지고 맛있게요. 윤기 잘잘 흐르는 밥이 아주 그냥 입에 쫙쫙 붙는다니까. 조그만 것이 성능도 야무져서 밥뿐만 아니라 죽이나 국도 끓일 수 있고 간단한 찜 요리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고서. 혼자 밥 해먹기 귀찮을 때 이거 하나 딱 있으면 아주 그냥 밥 걱정 끝인 거요. 이번 제품은 샤오미 미니 24K 살대 우산인디 조그맣고 가벼운데 자동이라 겁나 편한 놈이요. UV 차단도 짱짱해서 햇볕 뜨거울 때 쓰면 양산 쓴 것처럼 딱이고 비 올 때도 물도 튕겨내서 옷도 안 젖는디야. 24 뼈대로 만들어서 바람 불어도 끄떡없으니 걱정 말고 접으면 쬐끔해져서 가방에 쏙 들어가니 휴대하기도 좋고 펼치면 꽤 커서 둘이 써도 괜찮을 거요. 암막 코팅 원단이라 그런지 햇볕 아래서도 시원하고 우산을 펴면 108cm나 되는데 접으면 32cm밖에 안 한다니 참 편리한겨. 아무 때나 들고 댕기기 좋고 하나쯤 있으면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요. 우산 겉면은 방수 처리돼서 물방울이 굴러댕기는디 툭툭 털면 금방 마르고 여름철 장마 때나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에도 걱정 없을 거요. UPF 50 플러스 라니 자외선 차단은 말할 것도 없고 피부 걱정 덜어주는 효자템 아니고서 색깔도 무난해서 아무 옷에나 잘 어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쓰기 좋을 것 같은 놈이요. 이번 제품은 웨스트바이킹 렌치 세트요. 자전거 고치는 만능 도구인데 요거 하나면 웬만한 거는 다 해결되는겨. 래칫 렌치, 타이어 레버, 연장 막대에 비트 10개나 줘서 풀세트요. 타이어 갈고 조이고 헐겁게 할 때 다 쓸 수 있고 케이스도 줘서 들고 댕기기도 좋고 보관도 편야. 튼튼한 건 당연하고 잡기도 편하고 가볍기까지요. 자전거 타는 사람은 이거 꼭 있어야 쓴다니께. 잔차 정비 걱정 말고 율렌치 세트 하나로 끝내는겨. 웨스트바이킹이라 믿고 쓸만할 거요.
이번 제품은 겁나 똑똑한 계단 센서 등이요. 움직임 감지 LED 따. 밤에도 계단 완전히 환해지는 거요. 설치 껌이고 밝기 조절 다 돼서 좋구먼. 밤에 안전하고 집 분위기도 확 살려줘. 방수는 안 되니 물 조심이요. 써보면 아주 마음에 쏙 들거요. 이번 제품은 신두 ANC 헤드폰이요. 요것만 쓰면 시끄럼 싹 막아주고 조용하니까 공부나 힐링할 때 딱 좋디야. 음악 들을 때 음질 빵빵하니 아주 그냥 콘서트 홀에 온 것 같은 기분일겨. 터치로 슥슥 조작도 완전 편하고 접으면 쬐깐해져서 휴대하기도 딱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니 충전 걱정 덜없고 블루투스도 짱짱하니 끊길 일 없고 음악 듣거나 책 읽을 때 딱인겨. 혜자 가격이니 하나 구경이나 한번 해보는겨. 이번 제품은 아이고 ARGB PRO 컴퓨터 케이스 팬이요. 이놈은 컴퓨터 식혀주는 냉각 팬인디 120mm 크기의 RGB 불빛이 아주 그냥 삐까번쩍혀. 컴퓨터 케이스에 달아놓으면 반짝반짝 눈이 부시랴. 4핀 PWM 방식이라 CPU 식혀주는 쿨러로도 딱이고 3핀 5V ARGB 기능까지 있어서 무지개떡처럼 색깔이 막 변한다니께. 빨갛게 파랗게 노랗게 아주 그냥 현란요. 소음도 28.6dB밖에 안 돼서 조용하니 컴퓨터 쓴맛이 날 거요. 밤에 몰컴 할 때도 시끄럽다고 눈치 볼 일 없고 바람 세기도 74CFM까지 나온다고 하니 열 걱정은 싹 날려버려. 게임을 빡시게 돌리든 영상 편집을 하든 끄떡없디야. 유압 베어링 썼다고 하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 10만 시간 넘게 쓴다고 하니 한번 사놓으면 뽕을 뽑는 거요. ARGB 3핀에 PWM 4핀 인터페이스라 연결하기도 쉽고 설명서 안 봐도 그냥 척척 꽂으면 되는 거요. 컨트롤러 없이 그냥 써도 되지만 컨트롤러가 있으면 색깔 바꾸거나 팬 속도 조절하는 게 더 편할 거요. 리모컨으로 슉슉 조절하면 얼마나 편하겠어. 마더보드가 3핀 5V ARGB 지원하면 마더보드에 연결해서 제어해도 되고 요즘 나오는 웬만한 컴퓨터는 다 될 거요. 검정색 흰색 있고 팬 하나만 살 수도 있고 3개 4개 묶음으로도 살 수 있디야. 케이스에 꽉 채우고 싶으면 여러 개 사면 되고 포인트로 하나만 딱 달아도 이쁘고 필요하면 컨트롤러도 따로 살 수 있고 컴퓨터 열 때문에 걱정인 사람들 요 아이고 ARGB PRO 팬 하나면 걱정 끝이요. 이번 제품은 알파 윌파에서 나온 팔걸이 커버요. 기존 팔걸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그런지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린디야. 안에는 부드러운 융으로 되어 있어서 팔 대면 엄청 편하뇨. 스펀지도 빵빵하게 들어갔으니까 푹신푹신하고 팔걸이 덮개이니까 팔걸이 보호하는 건 당연하고 운전하다가 팔 댈 때마다 기분 좋고 오래 운전해도 팔이 안 아프니까 얼마나 좋겠어. 붙이는 것도 덮개 씌우기만 하면 되니까 엄청 쉽고 무엇이냐 끈으로 묶을 필요도 없고 접착제도 없으니까 차에 흠집날 걱정도 없는겨. 마감도 아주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 박음질도 튼튼하니 오래 쓸 수 있겠어. 재질도 좋은 거 썼는디 전체 다 덮어주고 포름알데하이드도 없고 냄새도 안 난다니까. 색깔은 베이지, 브라운, 블랙 세 가지 있은게 차 색깔에 맞춰서 고르면 될 거요. 이제 팔걸이 달을 걱정 말고 요 팔걸이 커버 하나 씌워놓으면 좋잖요. 차 분위기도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하나 장만해두면 오래 쓸 수 있을 거요.
이 녀석은 어린이용 즉석 디지털 카메라인디 12메가픽셀짜리 듀얼 렌즈로 앞뒤 다 찍을 수 있어서 사진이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겨. BPA 없는 안전한 인쇄 재료를 써서 애들 건강에도 문제없고 배터리 용량이 1500mAh나 돼서 하루 종일 사진 찍어도 전력 걱정 없을 것이요. 2.4인치 IPS 화면 덕에 눈도 덜 피로하고 사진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겨. 이 카메라는 DIY 낙서랑 사진 인쇄 기능도 있어서 애들 창의력도 쑥쑥이요. 이번 제품은 책 모양 전등이요. 겉은 책인데 펼치면 은은한 불빛이 촥 나오는 신기한 등이요. 듀폰 종이 써서 빛깔도 곱고 튼튼하랴. 360도 휘리릭 돌려가며 원하는 대로 모양 만들 수 있고 USB 충전이라 휴대하기도 좋잖요. 밤에 책 읽을 때나 분위기 낼 때 딱이요. 하나쯤 있으면 집안 분위기가 확 살 거요. 이번 제품은 울란지 A100 무선 마이크요. 아이폰 16, 15 프로 맥스 그런 폰들이랑 카메라에 딱 맞는 놈이요. J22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이전 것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고 송신기가 2개, 수신기가 하나, 충전 케이스까지 한 세트로 줬는디 옷깃에 찝어도 되고 자석으로 척 붙여도 되고 맘대로 쓰면 되는겨. 360도 사운드 픽업이라 소리도 잘 잡아주고 노이즈 감소 기능까지 있으니까 잡음 걱정은 덜은겨. 20m까지 무선으로 빵빵하게 터지니까 멀리서도 끊김없이 쓸 수 있다. Type-C랑 3.5mm 어댑터도 다 줘서 호환성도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한번 충전하면 13시간 넘게 쓸 수 있다니까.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도 있어서 바로바로 소리 확인도 가능하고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충전 케이스에 쏙 넣어 다니면 잃어버릴 걱정도 없는겨. 브이로그, 인터뷰, ASMR 뭐든 찍을 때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요. 바람막이 솜도 줘서 야외 촬영에도 좋고 이제 음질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울란지 A100으로 깔끔하게 녹음해보는 거요. 이번 제품은 자동차 로터리 워시 브러쉬 키트요. 360도 지 혼자 뱅뱅 돌아가니 팔 아플 일 없고 물만 쏴줘도 차가 새 차처럼 반짝반짝 윤이 난다니께. 브러쉬 빼면 억센 물줄기가 슝 찌든 때 싹 셔닐 브러쉬라 장기스 걱정은 없는겨. 차, 창문, 마당, 텃밭 어디든 쓰기 좋고 250ml 세제통에 자동으로 거품 퐁퐁 나오고 물 압력 조절, 손잡이가 늘어나서 높은 곳도 오케이요. 물총처럼 쏴서 찌든 때도 끝. 수도꼭지 콱 꽂으면 세차 끝. 완전 편하고 좋은겨. 이번 제품은 캠핑용 천장 선풍기요. 텐트에 딱 걸어놓으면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온다니께. 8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오래가고 USB-C 충전이라 폰 충전기로도 충전 가능이야. 리모컨으로 바람 세기 4단계 조절되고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잠잘 때도 걱정 없는겨. LED 불빛도 은은하니 밤의 분위기 있고 무드등으로도 딱이요. 분리되는 날개라 휴대하기도 좋고 27cm 큼지막한 크기라 시원시원한겨. 캠핑은 물론 낚시나 차박 방에서도 딱이요. 요거 하나면 여름 더위 걱정 끝. 하나 장만해두면 아주 쏠쏠할 거요. 이번 제품은 키보드 청소 키트요. 요거 하나면 키보드, 이어폰, 화면 청소 싹 다 된다. 브러쉬, 키 뽑개, 면봉까지 들어있어서 구석구석 진짜 깨끗 꼼꼼하게 닦을 수 있는 놈인디. 컴퓨터, 노트북, 태블릿, 폰, TV 화면 가릴 거 없이 만능으로 쓰는 녀석이요. 8인원이라 완전 혜자템 아니고서? 키보드 틈새 먼지 싹 털어주고 이어폰 찌든 때도 깨끗하게 화면 얼룩도 말끔하게 해준다니께. 게다가 붓이랑 키캡 리무버까지 있으니 키보드 청소는 이제 식은 죽 먹기요. 휴대폰 거치대 기능까지 덤으로 있으니께 더 좋구먼. 키보드 청소 이제 걱정 말고 유키트 하나로 깔끔하게 끝내는겨. 집에서든 사무실에서든 아주 요긴할 거요. 하나 장만해두면 후회 안 할 거요. 아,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 기능도 있다니께 완전 꿀 아니요. 근데 뭐 잊은 거 없는겨. 좋아요만 한번 찰지게 눌러주면 힘이 나겠는디 말이요. 이번 제품은 키카 미니 2 마사지건이요. 겁나 쬐끄만한디 힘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항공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서 튼튼한 건 기본이고 무엇보다 가벼워서 휴대하기 짱 좋은겨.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고 무게도 220g밖에 안 나가는겨. 마사지 헤드도 3개나 줘서 부위별로 바꿔가면서 쓰면 좋고 버튼 2개로 작동법도 간단해요. 1단부터 4단까지 속도 조절도 되고 충전하면 5시간 넘게 쓸 수 있다. 요거 하나 있으면 어깨 결림, 다리 뭉침 걱정 끝이요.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아주 요긴할 거요. 하나쯤 장만해두면 두고두고 후회 안 할 거요. 이번 제품은 휴대용 금고요. 여행 갈 때나 집에서 귀중품 보관할 때 딱 좋은 녀석이지. 겉은 아주 단단한 ABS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웬만한 충격에는 끄떡없냐. 혹시라도 떨어뜨리거나 부딪혀도 걱정 덜은 거요. 안에는 또 EVA 패딩을 덧대서 안에 넣은 물건들 흠집 날 걱정은 붙들어 매도 괜찮은겨. 스크래치 날 일도 없고 아주 뽀송뽀송하게 잘 보관될 거요. 무게도 646g밖에 안 나가서 들고 댕기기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 가방에 쏙 넣어 댕기거나 손에 들고 댕겨도 부담 없을 거요. 색깔은 블랙하고 투명 두 가지 있는디 블랙이 더 새끈하니 멋있겠지? 때깔도 곱고 어디 내놔도 폼나잖요. 투명은 속이 훤히 보여서 뭐가 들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 취향 따라 고르면 될 거요. 크기는 외부가 24에 14에 5.8cm, 내부는 20.5에 10.5에 4cm 정도 되니까 너무 큰 건 안 들어가겠지만 여권이나 지갑, 핸드폰, 반지나 목걸이 같은 작은 귀중품 넣기에는 딱 좋을 거요. 특수강으로 만든 케이블이 달려있어서 기둥이나 의자 같은 데 묶어 놓을 수도 있다. 맘대로 가져갈 걱정은 없는겨. 호텔 방에 두고 나가도 안심이고 차 안에 놔둬도 불안하지 않을 거요. 케이블 길이도 50cm나 되고 굵기도 6.2mm나 되니 튼튼하기는 말해 뭐야. 웬만해선 끊어질 일 없을 거요. 여행 갈 때 호텔이나 숙소에 금고 없는 경우 많잖요. 특히 작은 호텔이나 민박 같은 데는 금고 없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 그럴 때 이거 하나 딱 챙겨가면 불안할 일 없는겨. 중요한 물건들은 요 안에 넣어놓고 케이블로 묶어놓으면 안심이 될 거요. 해외여행 갈 때는 더더욱 필수품 아니겠어? 집에서도 현금이나 귀금속, 중요한 서류 같은 거 보관할 때도 좋고 애들 장난감이나 약 같은 거 넣어두는 용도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 겉에 쉘은 고강도 ABS 플라스틱이고 안에는 고밀도 EVA 보호 패딩 썼다고 하니까 튼튼한 건 믿어도 될 거요. 막 던져도 깨지거나 흠집 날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거지. 휴대용 디자인이라 손잡이도 달려있고 이동하기도 편하고 들고 댕기라고 손잡이까지 야무지게 만들어놨으니까 아주 칭찬해줘요. 이제 여행 갈 때 귀중품 걱정 말고 이 휴대용 금고 하나 챙겨서 맘 편하게 댕겨오는겨. 신경 쓰이는 거 없이 맘껏 놀러 댕길 수 있을 거요. 집에 놔둘 때도 좋고 차에 싣고 댕길 때도 좋고 여러모로 쓸 때 많을 거요.